어, 헤이, man! 어, 예, 예. 자, 갑니다. 여러분들 어, 천천히 봐봐요. 일부터 갈게요. I felt nervous and worried because I was about to jump into a completely new world. 까지가 한 문장이에요. 그죠? 자, 나는 굉장히 저 테이 지금 기분이 어때요? 거지 같죠? 어. 자, 나는 굉장히 느꼈어요. 뭘 느꼈습니까? Nervous. Nervous가 뭐 하는 겁니까? 아, 불안하고 초조한 걸 느낀 거예요. 음, 느꼈어. 어, 맞아요. 거기요. And worried. 자, 그리고 막 어, 대현이 항상 얘 대현아 봐봐요. 아! 이게 하면 얘가 깜짝 놀라잖아요. 그죠? 항상 얘기했잖아요. 그죠? 항상 얘기했잖아요. 사람의 감정은 재우나 봐요. 혼자 변하면 이상한 거라 했어요. 그죠? 감정은 외부의 것들 때문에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외부의 것들 때문에 변하기 때문에 뭘 쓰고요? 수동을 쓰고요. 그래서 worrying이 아닌 worried라는 뭘 쓰는 겁니까? 과거 분사를 쓰시는 거예요. 됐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뭐랑 뭐랑 병렬 구조인 거예요. nervous와 uh, worried 이 두 가지가 병렬 구조다. worrying은 쓰면 안 된다. 여기까지 이해했습니까? 어, 쫓아옵시다. Because 왜냐하면 because 접속사죠. 접 접속사 어, 그죠? 자, I was about to 나는 말이야 be about to는 막 뭐뭐 하려던 참이다 라는 하나의 어, 구처럼 외워두셔야 돼요. 뒤에 동사 원형까지요. 자, 난 이제 막 뭐뭐 하려던 참이었거든. 막 뭐뭐 하려던 참이다. 어, 던 참이다. 예를 들어서 아, I was about to kill 테이. 난 이제 테이를 막 죽이려던 참이다. 뭐 이런 거야. 알겠죠? 자, jump into. 자, 뛰어들려던 참이었거든요. Completely. 자, 우리 부사지만 음, 완전하게 라는 뜻이에요. 그죠? 완전하게 새로운 세상에 뛰어들려던 참이었어요. Into는 전치사예요. 자, 우리 주말에 했던 수업과 똑같아요. 전명구는 필요가 없어요. 지워버리시면 됩니다. All my best friends and I had hoped to go to the same high school. 그죠? 옛날에 어떤 사람이 오송에 살았어요. 친구들과 함께 오송고등학교를 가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어, 그렇게 하면 또 너무 놀 것 같은 거야. 그래서 갈 수 있었으나 어, 청주로 오기로 했어요. 어, 그래서 사대 부고를 갔어요. 어, 김태희의 역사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어, 어, 즐거운 이야기죠. 자, 봐요. 나의 모든 베프와 나는 여기까지가 주어. 그죠? 나는 은는이가 주어라 그랬어요. 근데 봐요. 우리 어, 태희 지금 현재 어, 어, 사대부고 된 것도 과거인데 어, 친구들과 함께 어, 오송고 가고 싶었던 건 더 과거잖아요. 그쵸? 이렇게 봐요. 앞에도 과거였었는데 과거보다 더 과거로 가는 거 우리가 어, 대빵 과거다 해서 대방어 말고요. 대과거 이렇게 부르고요. 그죠? 어 이거 우리가 뭐라 불러요? 과거 완료 이렇게 부르는 거야. 그럼 과거 완료는 항상 이렇게 앞이나 뒤에 시점이 되는 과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죠? 더 과거에 희망이 있었어요. 이런 뜻입니다.
To go, 가는 것을 희망했답니다. To go는 명사적 용법의 어, 을 늘리니까 목적어로 쓰이고 있겠네요. 자, 어디에 가는 것을 우리가 희망하고 있었습니까? To는 뭐뭐에게라는 전치사, 전명구는 get ready 같은 거라 했어요. 그죠? 똑같은 고등학교에 가는 것을 희망하고 있었습니다. But 그러나 I was the only one. 되게 슬픈 과거. 자, 그러나 북사죠. 북사. 어쩔 수 없잖아. I, 내가 말이야, was 였습니다. The only one, 유일한 사람이었어요. 물어봅시다. 자, 오송중학교에서 오송 저 사대부고 몇 명 갔어요? 여자 기준으로.
없어요.
그렇죠. 봤죠? 어, the only one. 어, 유일한 사람이었어요. 그지, 성중아. 어, 교과서는 거짓말하지 않아요. 자, who would attend a different one? 자, 갑시다. 자, 그럼 잠깐 우리가 몇 가지, 두 가지만 어법하고 가요. 첫 번째로 해야 될 것은 위에 나와 있던 because예요. 중학교 때 배웠던 건데 여러분들 헷갈릴까봐 해드리는 거예요. 자, 우리 because와 because of. 특히 문법 좋아하시는 선생님들은 낼 수가 있거든요. 자, 이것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 그랬어요. 그죠? 자, 일단 같은 거부터 재훈아. because나 because of는 둘 다 똑같아요. 뭐가 똑같습니까? 뜻은 똑같다 그랬어요. 이거 다 주말에 했고 저랑 syntax에서 했던 거예요. 그래서 복습하고 있는 거야. 그지? 왜냐하면 뭐뭐 때문에라는 뜻이야. 그지? 하지만 because는 뭐라고 불렀죠? 접속사. 접속사는 어, 명사와 명사, 구와 구, 그리고 문장과 문장 사이에 다리 역할을 한다 그랬어요. 그 뒤에 뭐가 들어올 수 있다? 주어 동사가 있는 이렇게 문장이 들어올 수 있다. 보실래요? Because 뒤에 주어 동사 들어와 있죠. 그죠? 자, 하지만 because of는 우리가 뭐라 불렀다? 어, 전치사 이렇게 불렀다. 전치, 이 치사한 새끼. 전치사. 전치사 뒤에 뭐가 들어온다? 명사. 그래서 뭐가 들어온다? 구 들어온다. 그지? 다시 한번 몇 번 얘기했어. 아주 지겨워 죽겠어. 그지? 태연아. 구자로 끝나는 거 딱 두 개 중요하다 그랬잖아. 그치? 뭐랑 뭐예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 아유, 또 딱 어, 어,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랑 어, 또 뭐 중요합니까? 어, 전, 어, 명, 아니야! 김양구 나연아. 나 중요하다구나. 나! 전명구는 쓰레기라 그랬어요. 그죠? 뒤에 절대로 뭐가 못 와요? 동사가 못 온다. 알겠지? 자, 요거 하나 첫 번째 알아두고 어법 나올 수 있는 것들. 어. 두 번째 갈 수 있는 것들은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one과 it의 차이요. 이것도 제가 수업 시간에 설명했던 것들이에요. 그죠? One은 뭐라 했어요? 똑같이 한 개인데 모르는 것 한 개. 설명 잘 들어봐요. 이거 간단한 거라 그랬어요. 자, 엄마가 그런 거야. 야, 집에 올 때 택시 타고 와. 엄마, 나 지오시티 일 차 사는데 모르고. 어, 어, 어쨌든 택시 타는데 택시 어떤 택- 택시인지 모르잖아. 그지? 택시 아무거나 한 대 타고 올 때 이렇게 할 때 one이야. I grab one. 어, 나 아무거나 하나 잡을게. 근데 칠사팔구 타고 와. 칠사팔구. 칠사, 칠사팔구. 칠사팔구. 그럼 딴 거 타면 안 되죠. 그죠? 아저씨가 뭐라고 해요. 그죠? 이렇게 딱 아는 것 하나일 때는 it이 되는 거야.
요 차이. 어. 자, 내가 유일한 한 명이었어요. 어, 그죠? 이 학생들 중에 그냥 아무나 한 명이란 얘기예요. Who would attend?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 했던 거 그대로 갑시다. 자, who, who 뒤에 보니까 would attend라는 동사 있어요. 그죠? 어, 우리가 이렇게 입학했던 유일한 사람이었어. attend, 참석하다, 입학하다. 근데 누가 참석했는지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지, who 뒤에, 그지? 자, 누가 참석한 거야? 얘가. 앞에 나와 있는 the only one을 뭐라고 불렀어요? 선행사. 자, 우리 관계대명사 배웠던 것들 얼마 전에 수업 때 드렸죠? 나온다고 했잖아. 자, 그럼 who는 뭐로 쓰인 겁니까? 주격 관계대명사로 쓰인 거예요. 맞아요? 자, 그래서 이거 뭐로도 바꿀 수 있는 겁니까? that으로 바꿔도 상관없어. 빵 셔틀 같은 새끼니까. 그죠? 이렇게 바꿀 수 있다 그랬어요. 자, 이것도 어떤 애가 물어본 건데 이건 칭찬하는 거예요. 선생님, 관계대명사가 주격인지 목적격인지 소유격인지 어떻게 합니까? 라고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엄청 괜찮은 질문이죠. 중학교 이 학년 이렇게 뗐다면 어쨌든 어 물어봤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관계사 뒤를 딱 잘라. 사실 여기도 지금 뜨끔한 애들이 있어. 어, 나도 구별 못하는데 얘네들 지금이라도 해봐, 재훈아. 관계사 뒤를 딱 잘라하고 뒤에 뭐가 없나 보면 되는 거야. 지금 would attend니까 동사부터 나왔어요. 그죠? 그러니까 뭐가 없는 거야? 주어가 없어. 그럼 얘는 주어의 역할이기 때문에 얘를 뭐라고 불러요? 주격 관계대명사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죠? 만약에 뒤를 딱 잘랐는데 목적어, 을늘이 없어. 그러면 얘는 목적어 역할하는 거예요. 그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뒤에 딱 잘랐는데 뒤에 뭐뭐 의가 없어. 이러면 소유라고 했어요. 그죠? 소유격 관계대명사. 알겠습니까? 뒤를 잘라보세요. 제발 부탁이야. 자, 그럼 제가 설명하는 걸 얼마든지 드릴 수 있는데 왜 이렇게 시간도 드리고 다시 또 뭐 이렇게 어, 보강 시간도 잡아드리고 옆에 어, 스코틀랜드에도 잡아다 놓고 왜 그랬냐? 뭐 걔가 노예라 그러냐? 그렇지 않아요. 자, 이건 어법이 위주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단어랑 읽기까지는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고요. 자, 문법은 모르시는 게 당연하죠. 그러니 여러분들이 강조해야 될 거는 리뷰라고요. 다시 가서 꼭 보시라는 얘기 알겠죠? 오늘 본문 one two까지 할 거니까. 알겠니? 자, 어, 봐요. 자, I was not sure. 난 확신할 수가 없었답니다. If I could adapt to the new environment. 자, 단어부터 environment 뭐예요? 환경이었어요. 그죠? 환경. 이 정도 알아야죠. adapt는 무슨 뜻이었습니까? 적응하다. 써놓을게요. 니들 모를까봐. 나 진짜 단어도 써줘. 내가 고일이니까 써주는 거야. 고이, 고삼 써주지도 않아. 자, 거짓말이야. 써줘요. 어, 자, 어, 환경. 어, 다 써줘. 자, 근데 차이점 뭐 있다라 했어요? adopt와 다르다. adopt는 뭐 하는 거다? adopt는 입양이나 입양, 어, 입양하다 혹은 채택하다 이런 뜻이다. O자랑 A 차이인데 달라요. 어, 이런 거 나올 수 있겠죠? 어, 청고도 그렇고 사대부고도 그렇고 단어 문제 되게 좋아하시는 학교들이세요. 어, 그러니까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맨.
자, I was not sure! 난 확신할 수가 없었어요. 나는 was not sure. 확신할 수가 없었답니다. 뭘 확신할 수가 없었답니까? 자, 내가 잘 적응할 수 있는지 없는지. 어, 그죠. 자, 그렇잖아요. 어, 내가 잘 적응할 수 있는지 없는지. 얘는 무슨 뜻을 갖고 있어요? 뭐뭐인지 아닌지 이런 뜻 갖고 있어요. 그죠? 얘 뭐로 바꿀 수 있다 그랬어요? whether로 바꿔도 전혀 상관이 없다. 어. 자, 얘는 뭐로 쓰인 겁니까? whether건 if건 다 접속사로 쓰인 거예요. 문장 다시 들어올 겁니다. 진짜 그런가 볼까요? I could adapt. 내가 적응할 수 있는지 없는지. 어디에? 이거 전치사죠. 새로운 환경에. 까지 보시면 끝. 어. I was on the phone with my friends. 자, 그래서 아까 그 오송중 어, 다녔던 오송고 안 가고 사대부고 간 친구는 너무너무 외로운 마음에 매일매일 밤마다 친구들과 어, 그쵸 어, 맨날 이렇게 전화하고 그쵸 막 가고선 춤추면서 틱톡 challenge 찍고 막 이랬답니다. 어, 아, 그 얘기하고 있는 거야. 어, 그렇잖아. I was 나는 말이야 였습니다. On the phone 계속 전화기를 붙잡고 있었어요. 자, with uh, my friends. 어, 내 친구들과 전명구예요. 이런 건 어법 안 중요해요. Till late 늦게까지요. 그렇구나. 이러니까 되게 어, 없어 보인다. 자, we talked about what life in high school would be like, and I hardly slept at all. 자, 우리는 말이야 talked about 얘기했어요. 그죠? 어, 얘기했습니다. 근데 뭐에 대해서 얘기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지. 자, what이라는 의문사 다음에 자, life라는 주어 in high school 이렇게 묶을게, 전명구에 묶을게. 그 다음에 뭐 있는 거야? would be라는 동사 있어요. 자, 우리 전치사 about에요. 전치사 뒤에는 항상 명사 들어온다 그랬는데 이 명사도 전치사 뒤에 목적어라고 불렀어요. 목적어 자리에 의문사 더하기 주어 동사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거 우리가 뭐라고 불렀어요? 이것도 중학교 때 배웠는데 간접 의문문 이렇게 불렀어요. 간접 의문문은요, 우리나라에도 있어요. 이런 거예요. 어, 진짜로 물어볼 때 재훈아, 너 어디 살아? 이렇게 물어보잖아, 그지? 근데 똑같이 어디에라는 의문사 갖고 싶은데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난 되게 궁금해, 재훈이 어디 사는지. 그럼 내가 진짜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아니죠. 어디에란 뜻만 갖고 오는 거예요. 이렇게 목적어 자리에 어, 어떻게 씁니까? 의문사, 주어, 동사로 쓰는 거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간접 의문문 이렇게 부른다. 자, 그렇잖아요. 나는 얘기했어요. 뭐에 대해서 어, 무슨 삶이 학, 그, 고등학교에서 would be like 어, 뭐뭐와 같은 삶이 펼쳐질까? 같은이란 뜻이죠. 자, and 그리고 I 나는 말이야 hardly. 자, hardly는 그냥 어떻게 해석하면 된다 그랬어? 어떻게 해석해? hardly 어떻게 해석할 거야? 딱딱하게요? 아니요. 아니라고 아니라니까? hardly는 뭐라 했어요? hardly는 no! 어, 나는요, 어, slept at all. 전혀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자, at all은 전혀예요. 전혀 잠잘 수가 없었어요. 힘들군요. 그죠? 근데 뭐 되게 힘든 것 같지만 다 끝났어요. 벌써. 본문원이 어, 두 줄 남았어요. 어, 너희들로 보자면 어, 이렇게 자, 실제로는 쪼개놓자면 몇 개 안 돼요. 근데 이 안에는 저는 한 단어도 안 빼놓고 문법을 다 녹일 생각이에요.
내신 기간이 문법을 늘 수 있는 진짜 좋은 기회예요. 근데 그러려면 많이 이용해 먹어야 돼요. 아셨죠? 제재? 어, 그죠. 청주고 제재요. 제재 브라더스. 어, 재훈, 재훈 제천, 어, 이거 다 제재 브라더스야. 알겠지? 많이 이용해 먹어. 자, 선생님이 이렇게 시간표 드리면서 제 어, 보강이라고 막 박아놓은 거 있어요. 이렇게 그지? 보강. 사실 고이 고일 공부 보강 중요한 게 아니야. 이때도 애들 막 부르기도 할 건데 어떤 애들 부르냐? 막 중간에 막 뭐 아플 수도 있고 아니면 시간 막 안 될 수 있잖아. 이런 불러다가 어, 못한 거는 찍어서 찍었던 거 보여주고 보여주고 끝나는 게 아니라 바로바로 질문 받으려고 내가 보강 잡아놓는 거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하다가 안 되는 거 있으면 갖고 들어오세요. 알겠죠? 고민하지 마. 제가 이거 내신 시작하기 전에도 걱정을 하나, 염려를 하나 하고 했어요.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시골 청주에 살고 있고 어, 내신이라는 것은 거의 누가 누가 잘 외우냐 한국사 같은 시험을 보기 때문에 개짜증이 난다. 그지? 근데 그 안에서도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된다? 조금이라도 발전이 되는 게 느껴진다면 훨씬 덜 지루할 겁니다. 아, 물론 어, 물론 수능보다 훨씬 덜 재밌어요. 자, 갑시다. 어, 여기까지 하고 쉬었다 갈 겁니다. 여기까지 하고 쉽시다. The next morning, 그 다음날 아침에 I got up late. 그죠? 어, 어제 갔더니 어떤 애 아까 그 오성중학교 나와서 사대부고 간 애가 선생님이 안 간 것 같지만 어, 선생님 어제 밤에 열한 시 좀 넘어갔기 때문에요. 어, 한 열 시 한 삼십 분쯤에 어, 독서실을 갔었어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걔 그랬거든. 저는 눈을 감고 있는 거지 절대 자는 게 아닙니다. 막 그랬어 나한테 옛날에요. 그래갖고 눈을 감고 있길래 아, 얘는 눈을 감고 있지 자는 게 아니겠구나. 해갖고 선생님이 어, 핸드폰에 그 있잖아요. 서치라이트를 딱 라이트를 켜갖고 눈앞에 갖다 댔어요. 어, 음, 갖다 댔더니 어, 꼼짝도 않고 있는 거야. 선생님 어떻게 합니까? 어쩔 수 없잖아. 아, 내가 잘못한 게 아니야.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어요? 아, 서치라이트 옆에 이렇게 보니까 성중아 카메라 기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카메라를 기능 켤 수밖에 없었어요. 어, 증거가 저에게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아, 그렇다 이거다. 아, 누군지 모르겠다. 자, 그 다음날 아침에 I got up late. 아, 안 잤겠지 뭐. 자, 나는 늦게 일어났어요. 그죠? 솔직하군요. And 자, 과거에 여기 걔네 과거니까요. 늦게 일어난 것도 과거, 늦은 것도 과거일 겁니다. 그죠? Was late for school. 학교에 늦었어요. 학교에 늦었어. 꺼져. 자. The homeroom teacher. 뭡니까 이거? Homeroom teacher. 어, 그죠? 또 딱 붙어요? 담탱이, 아, 예. 담임 선생님이시죠, 그죠? 담임 선생님이 어, looked 어, 보이기에는 말이야. 보이다. 자, 니들 보이고 다 해줄게. Looked는 우리 오감을 나타내는 거지? 이런 걸 우리가 뭐라 불러? 감각동사 이렇게 불러, 그죠? 감각동사는 항상 뭐 끌고 와요? 보어 끌고 와. 보어. 보충어. 이거, 이거 다 했던 거야, 얘들아. 보어, 보어요. 보어, 보어. 보어는 뭐랑 뭐 만든다 그랬어요? 명사 아니면 형용사 만든다 그랬어, 그지? 절대로 엘와이가 있는 부사가 오면 돼요, 안 돼요? 안 돼!
아, 안 돼, 안, 안 돼. 그래서 여기 지금 이렇게 보어 strict. 엄격해 보이셨어요. 이렇게. Very 어차피 부사니까 지웁시다. 굉장히 엄격해 보이셨어요. And all my new classmates. 자, 똑같이 한번 갈게요. looked로. 자, 그리고 말이야, 접속사 뒤에 모든 내 어, classmates. 학급 친구들은 말이야, looked. 보였어요. 선생님, 근데 조금 전에 네가 얘기한 거 틀렸어요. 라고 해야 돼요. ly 안 된다면서요. ly 있는데요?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 그럼 학교 시험에도 이거 나오겠죠, 그죠? 자, 봐요. 어, 어떤 거야? 형용사 뒤에 ly가 붙으면 부사가 되는 거야. 자, 학교 시험에 두 개밖에 안 나와요. 더 있는데 학교 시험에 두 개밖에 안 나와요. 하나는 love고요. 어, 태희가 좋아하는 거죠. 어, 하나는 friend예요. 어, 이거는 성중이가 좋아하는 거죠. 어, 자, 자, love와 friend. 재훈아, love는 뭐예요? 다 알잖아요. love 뭐예요? 사랑. friend는 뭐예요? 친구. 友達です. 어, 그잖아. 은우 같은 거 아니에요, 그지? 친구랑 사랑은 공통점이 뭐예요? love도 명사, 사랑 명사잖아요, 그죠? friend도 뭐예요? 명사예요, 그죠? 맞아요? 자, 명사 뒤에 이렇게 lovely, ly를 붙이고 friend 뒤에 ly를 붙이면 뭐가 되는 거예요? 얘는 부사가 아니라 뭐가 되는 거예요? 형용사가 되는 거예요. 형용사 뒤에 ly를 붙여야 부사고 명사 뒤에 ly 붙이면 형용사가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근데 두 개밖에 안 나온다. 학교 시험에 뭐랑 뭐? lovely 아니면 friendly? 그럼 얘 지금 뭐로 쓰이는 거예요? 형용사로 쓰이고 있는 거예요. 오케이? 어. 잘 나오겠죠? 이거 체크하고 갈게요. 학교 선생님이 어, 자, 문제 내기 아주 쉬운 포인트예요. 그죠? 이런 것들 잡으시라는 얘기요. Even worse! 심지어 더욱더 나쁘게 콤마까지는 쓰레기 부사구다 이렇게 해서 자, I brought the wrong textbook. 어, 나는 가지고 왔어요. bring의 과거입니다. 나는 가지고 왔어요. 어, 잘못되어진 어, 교과서를요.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해요? 집에 두고 왔다 그러잖아. 뭘, 뭘 두고 왔다 그래요? Concept. 아이씨, 너 주말에 다 했던 단어인데. Concept. 집에 컨셉 두고 온 애들 있어요. 그죠? 가끔가다 notion이라고도 하고요. 이거 뭐라 그랬어, 대현아? 그렇지, 개념이죠. 그죠? 미친 새끼 아니야. 교과서를 집에 두고 왔어요. 자, and 그리고 말이죠. I could not concentrate. 나는 말이야, could not concentrate. 얘 잠깐 지울게요. 자, 절대 집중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 동사. 어. In class. 자, 수업에요. 왜냐하면 아까 배웠던 거 나왔다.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 또 있겠다. 어, I had not slept. 우리가 했던 거 한 번만 다시 복습하고 가봐요. 자, 집중할 수 없었던 것도 언제예요? could not이니까 언제예요? 과거죠, 그죠? 어, 근데 수업 이전에 잔 거잖아요, 그죠? 수업보다 훨씬 전에 잠을 못 잔 거잖아, 그치? 과거보다 더 과거로 간 거 뭐라고 부른다고요? 그렇죠. 과거 완료 대과거라고 부른다. 그래서 과거 완료 had 플러스 피피 써놓고 있는 거예요. 항상 과거 완료 나오려면 앞과 뒤에 이렇게 시점이 되는 과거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쓸 수 있는 거예요. 그 전에 충분히 잠을 못 잤기 때문에. 근데 접속사니까 주어, 동사까지 다 들어와 있네요. 까지 보시면 완벽한 거. 어. 자, 잠깐만 꺼놓고 우리 다시 한 번만 복습하고 갑시다. 끄고 복습.